공항에서 만나자마자부터 그렇게 이거 써봐라 이거 써봐라 이러면서 하고, 리제 선배가 진짜 약간 리쪽이잖아. 카트 있잖아. 아니 카트를 자꾸 그 타고 다니는 거야, 보드 마냥. 근데 그러다가 또 나한테 야, 너 앞에 타볼래? 이러는 거야. 밀어준다고. 아니 내가 근데 약간 있잖아, 재밌어 보이긴 하는데 혼나 안 돼, 혼나 안 돼 이러면서 탔거든. <laughs> 근데 이게 진짜 무서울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, 아니 나는 뒤로 탄 거란 말이에요. 나는 앞을 보면서 탄 게 아니야. 봐봐. 이렇게 있는 카트였나 이렇단 말이지. 그러니까 리제 선배는 혼자 탈 때는 이렇게 밀면서 자기가 다리를 여기 올려서 슝 탄 건데, 이제 나한테 앞에 타봐라. 여기 이렇게 조그만한 거 하나 있고 밑에 큰 게 하나 있는데 나한테 타봐라는 게 내가 뭐 앞에를 보고 이렇게 앉고 이런 게 아니라 같이 이렇게 그냥 여길 <laughs> 보고 타는 이거였단 말이야. <laughs> 내 앞을 볼 수가 없어. 여기 뒤통수야. 그러니까 무섭잖아. 야야야 아이 컨택으로 설레는 구도가 아니라 나는 앞을 못 봐서 개무섭다니까. 이게 뒤로 돼 있으니까 뭔가 속도가 엄청 빠른 것도 아닌 것 같은데 뭔가 엄청 빨리 느껴지고 진짜 무섭더라고. 근데 재밌었어. 나는 그냥 한 번 타고 이제 내렸는데 리제 선배가 나도 태워줘 나도 태워줘 이래가지고 <laughs> 서로 자리 바꿔서 한번 태워주고 뭐 우리 한 번씩 하고 말았어요. 여러분. 여러 번 하면 다칠 수도 있고 위험하니까 절대, 아유 머리 비켜. 절대 따라하지 마시오. 따라하지 마시오. 걸리면 혼날 거예요. 우리는 안 걸려서 안 혼났지만 <clears throat>
자기만 재밌는 거 하고 하지 말래.
재밌는 건 해봐야지 당연히. 뭐 안 들킬 것 같은 곳에서 해봐요. 친구랑 만약에 가면은 서로 한번 해줘. 근데 리제 선배는 계속 슝 하면서 타고 이래가지고 타미 선배가 아유 저 리쪽이 이러면서 하고.
안 걸리게 잘할게. 내일 보자요.
잘자. 사랑해.
오늘 방송도 너무너무 재밌었어요.
<laughs> 만나면 반갑다고.
다음 방송 때 또 놀러 올게요. 안녕히 주무세요.
헤어질 때 또 만나요.
크크크.
바이바이. <laughs>